그래서 여기 보시면 진영공의 경양으로 이제 천도를 하는데요. 위나라를 막고 하서 지역 회복을 위해서 이쪽으로 천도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헌공 때도 마찬가지죠. 역양으로 옵니다. 예, 여기서 더, 좀 더 동쪽으로 왔죠. 그래서 이것도 위나라를 막고 하서 지역 회복을 위해서 다시 에, 천도를 하는 거고, 이때 상앙이 등장했다. 예, 법가인 상앙이 등장했다라는 말씀이죠. 그래서 상앙 때 굉장히 중흥을 하죠. 예. 예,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진나라가 동쪽으로 오는 데에는 어, 이 하서 지역에 위나라가 있었기 때문에 그 세력을 저지하기 위해서 이 서한 쪽으로 진나라가 계속 도읍을 옮겨서 들어왔다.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, 그래서 거기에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이렇게 위나라가 장성까지 쌓았다는 겁니다. 예. 위나라 땅은 이, 이쪽으로 더 있었을 수 있어요. 더 있었을 수 있는데 진나라가 계속 동진해 오면서 이, 이런 땅을 빼앗기는 거죠. 빼앗기고 여기에다가 사 세기를 전후해서 장성을 쌓았다는 겁니다.